안 되지만 빨리 쓸 수 있어요, 솔직히. 그리고 비즈니스 관점으로도 돈도 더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오랜 경험을 해봤잖아요, 저도. 그렇게 하면 돈 낭비고 시간 날리는 겁니다. 선생님들 입장에서. 모르겠어요. 암암리에 막 여기저기 막 알아보고 전화하고 막 급박한 분들은 막 그런 데 찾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그런 유혹도 오고. 근데 그렇게 막 아름아름으로 해주는 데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걸 하면 교수님들 딱 전문가가 쓴 걸 보면 금방 알고 몇 마디만 물어보면 금방 알게 돼 있어요. 그거는 결론적으로 박사 논문을 예를 들어 쓰는데 석사 논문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사례를 저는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 그 교수님하고만 못 쓰는 게 아니라 그 학교에서 못 다니는 거예요. 특히 박사 논문 할 때는 어렵지 않게 대필해서 교수님한테 갔다가 빨리 자퇴시켜야 돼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교수님과 신뢰관계가 깨지는 게 아니라 그 학교에서 <laughs> 누가 받아줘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자퇴시켜요. 다른 학교 찾는 게 빨라요. 그렇게 하시면 돈 날리는 거고 수천만 원 날리는 거고 시간 깨지는 거고 어차피 울며 불며 전화 와요. 다시 써야 돼요. 우리 회사 전화 온다니까요. 다시 써요. 개파한 교수들은 던져버려요. 얼굴에다가. 진짜 그런 분들 많아요. 나이 드신 교수님들, 고지식한 분들. 나를 어떻게 보고 이렇게 써서 박사 논문 통과하려고 왔냐고 그런 얘기 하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이제 그분들 심정은 많이 이해돼요, 저도. 근데 이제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게 이건 하나하나 배움이에요, 배움. 아르셔야 돼요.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표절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 그 연구윤리 지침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규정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연구 부정행위라고 하는데 연구윤리에서 위조, 변조, 위변조라고 하고 표절, 부당한 저자 표기까지를 어, 법제도적인 부정행위라고 봐요. 그래서 위조는 말 그대로 허위로 만든 거죠. 허위로 만든 거, 뭐 실험 같은 거 특히 할 때 변조도 마찬가지로 데이터가 나왔는데 조작하는 거죠. 변조는 쉽게 말해서. 그리고 표절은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하죠.
<clears throat> 표절은 공공연하게 일반화된 문구랄지 일반화된 지식은 인용 표시 안 하고 써도 얼마든지 표절에 해당이 안 돼요. 누구나 다 쓰는 상투적인 표현이랄지. 근데 그게 아니라 학술적으로 타인의 저작물이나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아이디어도 표절이 됩니다. 아이디어 표절. 이를테면 우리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학술대회라는 게 있잖아요. 그냥 갔어요. 아무 생각 없이. 갔더니 학술대회는 발표하는 사람들이 그 publication이 된 게 아니라 자기의 아이디어를 그냥 이렇게 하겠다라고 검증, 플로어의 검증을 받기 위해서, 리뷰를 받기 위해서 발표를 한번 하는 거예요. 학술지에서 그런 걸 해요. 그러면 그 아이디어를 내가 듣다 보니까 좋아요. 아, 나 쓰고 싶다. 내가. 근데 그 사람 허락도 없이 그냥 썼어요. 내가. 그 주제를. 그 아이디어 표절이에요. 그거. 명백한 표절입니다. 적절한 출처 표시 없이. 그러니까 출처 표기를 하더라도 적절하게 안 하면 표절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마치 자기 것인 양 부당하게 사용한 걸 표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구체적인 형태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부당한 저작 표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속된 말로 말타기라고 하죠. 공저라고 하잖아요. 학술지 낼 때 내가 다 썼는데 뭐 교수님 이름 넣어주고 누구 전혀 기여를 안 했는데 그냥 이름 넣어주잖아요. 그거 부당한 저작 표기예요. 지금까지는 솔직히 대학에서 많이 했잖아요. 교수님들도. 그죠? 지금도 학위 논문 쓸 때, 대학 가서 이런 얘기 해도 되는, 학위 논문 쓸 때, 박사 논문 쓰기 전에 다 학술지 케이씨아이 등재지 이상 한 편 내지 두 편, 세 편, 또 어떤 데는 요즘에는 빡세게 에스씨아이를 통과시켜 오라 그러고 에스에스씨아이를 통과시켜 오라 그래요. 박사 논문보다 물론 에스씨아이도 이제 임팩트 팩터에 따라 레벨이 다 다른데 보통의 이 이상, 삼 이상, 임팩트 팩터가 삼 이상, 이 점 오 이상 된 것만 해도 박사 논문보다 훨씬 어려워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음, 투고하는데도 영어로 써서 어렵지만 거기서 이제 데스크에다 제출해서 그 referee들, 심사위원들한테 본심 들어가기도 전에 형식이나 뭔가 체계에 안 맞으면 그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편집 간사선에서 커트를 해버려요. 그리고 거기가 통과됐다고 해서 이제 심사 들어가면 막 레터, 레터 보내고 뭐 지적사항 오고 또 보내고 거의 그게 육 개월에서 일 년 걸리거든요. 심사 과정만도. 그러니까 그게 어려운데 그거를 요구하는 데가 점점 늘어나요. 대학들이. 요즘에 수도권에 있는 대학들은 거의 그래서 학술지를, 국내 학술지를 쓰더라도 학술, 지도 교수는 학위 논문의 지도 교수지 학술지는 지도를 할 의무가 있는 교수님이 아니거든요. 엄밀히 얘기하면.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